예, 이기는 법을 알고 싶습니다. 이기는 법을 알고 싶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든 걸 다 이길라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거 올바른 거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싸움꾼도 아니고 모든 싸움을 다 이겨야 되는 게 아니고 영적 싸움을 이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 대원들을 특별히 놓고 집중해서 좀 말씀을 붙들었으면 좋겠는데 우리에게 다 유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바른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닥치는 대로 다 싸우는 게 아니라 골라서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12절 보니까 우리의 씨름이 혈과 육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 보니까 영들, 악한 영들을 상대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영적 싸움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싸움 그러니까 모든 싸움이 다 똑같은 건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의 주된 싸움과 세상의 주된 싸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의 주된 싸움은 영적 싸움이라고 말하고요. 세상의 주된 싸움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걸 생존 경쟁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우리 필요 없다는 건 아니죠. 생존 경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주안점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영적 싸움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본 선교도 뭐 처음 가게 되니까 뭐 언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언어 준비하다가 나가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준비물이 필요하다. 준비하다가 또 나가 떨어질 수 있고, 또 어떤 때는 뭐 선교 대원들 그 몇몇 잠깐 실력을 의지하거든요. 뭐 일본어 실력이 얼마인지 외국어 실력이 얼마인지 뭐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은 준비가 필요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거는 그 생존 경쟁 싸움이라고요. 그게 우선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 싸움이라는 거 잊지 말라고요. 영적 싸움은 영적으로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군 전쟁이 그랬어요. 명목은 되게 좋았거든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들의 싸움의 대상은 육이 돼버렸습니다. 자기 이득이 돼버렸고, 그래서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갈라디아서 6장 8절을 보면은 정확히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육적인 것을 거두기 위해서는 육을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고. 우리 영혼 건지고 영적인 승리를 위해서 나아간다 그러면 그 영적인 싸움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싸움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 이게 첫 번째 대상이고요. 두 번째는 바른 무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른 싸움, 두 번째는 바른 무장. 그러니까 영적으로 무장해야 되는데 영적 무장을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러죠. 우리가 육적으로 백날 무장해봐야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 6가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 우리 뭐 역도 선수 이렇게 배에다가 벨트 매는 거 보셨죠? 배에 힘이 빠지면 안 되니까 이게 집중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뭐 뛸 때 신발끈을 고쳐 매고 그러잖아요. 꽉 묶어야 뛸 수 있지 않습니까? 긴장감이에요.
지금부터 우리 선교대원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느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벨트도 졸라 매야 되고요. 신발끈도 꽉 매야 되고요. 홍길동 보세요. 이게 한복이지만 여러 군데 묶잖아요. 다리도 몇 군데 묶고 너플너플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그래요. 너플너플한 것들을 한 군데 묶어놓는 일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영적 싸움을 벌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진리로 잠깐만 조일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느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진리로 허리띠를 매라. 그다음에 의의 호심경, 이게 허리띠고요. 그다음에 의의 호심경, 이 가슴을 가로막는 거죠. 마귀가요, 항상 공격합니다. 누굴 공격하느냐면 우리의 양심을 공격을 해요. 그래서 열등감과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만들어요. 너 같은 놈이 뭘 하느냐. 실제로 마귀의 종들이 주변에 있거든요. 마귀가 이렇게 유혹해가지고 우리 약점이라든지 우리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얘기를 해요. 너 같은 죄인이 무슨 선교를 간다 그러냐. 너나 잘해라. 뭐 이런 식의 얘기들. 또 가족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그죠? 가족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고 무슨 일을 하려 그러느냐. 그래서 계속해서 공격을 할 때에 가슴을 막는 호심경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의라는 게 무엇입니까? 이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거든요. 하나님의 의, 십자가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어지게 되었다. 나 때문에 내가 뛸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 때문에 뛸 수 있다. 그래서 십자가를 내세워서 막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게도 하나님의 일들을 하려고 그러다 보면요, 보통 때 그러지 않는 사람이 자꾸 자격에 집중해요. 나는 누군가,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한가, 내가 자격이 있나. 결론은 뭐예요? 낙심하게 만드는 거야. 못하게 만드는 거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속하셨다. 그래서 일어설 수 있는 게 그게 의의 호심경입니다. 그래서 선교대원들은 항상 십자가 붙들고 나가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반드시 나가 떨어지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이라 그러는데 신발 뭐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평안이라 그랬죠. 복음이잖아요. 가스펠로. 복음으로 무장되지 않으면 불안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발 좀 불편하신 분들은 항상 멀리 여행 떠날 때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죠? 이 컴포트 슈즈 이런 거 필요하죠. 옛날 같은 뭐 사스 신발 뭐 이런 거, 편안한 신발. 그거 신지 않으면 오래 못 가잖아요. 저도 지금 제가 이제 지금 신고 있는 구두가 있는데 이게 좀 작아요. 뭐 작다기보다 딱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 정도 서 있는 거는 문제가 한나절 정도는 문제가 없는데 이거 며칠 신으면 발이 아파지더라고. 물론 뭐 여러 번 신어가지고 늘 수도 있겠지만 발이 망가지겠죠. 예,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전투를 벌일 때 필요한 건 뭐냐면 이 컴포트 슈즈 이런 거 신어야 된다는 거예요. 편안한 게 복음이거든요. 복음. 억지를 가지고 뛰면 안 되고 하나님의 복음으로 능력 있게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평안.
요한복음 14장 27절 보니까 평화를 내가 너에게 끼치노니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예수님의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을 신어야 됩니다. 시편 3편 6절, 그 압살롬에게 도망치면서 다윗이 이러잖아요. 하나님 바라보며 셀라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 묵상하고 난 다음에 천만이 나를 둘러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이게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복음 안에서 내가 이렇게 녹아들어가야 능력 있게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라 그러죠. 마귀가 계속해서 불화살을 쏴댑니다. 그죠? 그때 그걸 막을 수 있는 것, 그게 일종의 의심 또는 회의, 불안, 강고한 유혹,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때마다 믿음이 굳건해야 돼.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되거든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막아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투구는 뭐예요? 절대로 안 죽는다는 거예요. 사명자는 절대로 안 죽는다. 절대로 안 죽습니다. 우리에게 죽음의 위험이 있거든요. 구원의 투구, 구원의 확실성이에요. 죽어도 살겠고, 이게 부활의 능력이죠. 그리고 공격용 무기 마지막 하나 있죠. 오른손에 말씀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선교대원들 이게 가기 전에 이렇게 오영리로 무장하고 많은 무장도 중요하지만 그게 선교하기 직전에 주셨던 말씀들이 있죠. 그래서 내게 은혜 받은 말씀이 그게 제일 싱싱한 말씀이고 능력 있는 무기예요. 그래서 그걸 잘 정리를 해서 가슴에 이게 떨어지는 말씀이에요. 목사도 그래. 설교할 때 뭐 맨날 설교하니까 뭐 원고 보고 읽는지 알죠. 그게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가슴에 이렇게 불을 붙여주는 말씀이 있어요. 그날 그날 주시는 말씀이 있다고요. 막 불이 붙어요. 그거를 증거하면 교회가 변화되는 말씀인데, 뭐 그렇죠. 뭐 옛날 설교 또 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런데 그 식은 말씀들 있잖아요. 뭐 다 옳긴 옳은데 뭐 그런 말씀들 힘이 없어요. 이상하게. 그러니까 선교대원들에게 제일 중요한 말씀은, 그래서 선교 가기 이전에 그 여러분 같은 영적 싸움을 벌인다 그러면 이 싸움 벌이기 전에 하나님께서 내게 이게 불 붙는 말씀을 하나씩 주신다고요. 이게 그런 것들을 무장하는 거예요. 내가 볼 때 뭐 한 3개, 4개를 넘을 수 없어요. 한 말씀을 무장하고 무장하고 그럼 그 무기는 반드시 사용될 시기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툭 던졌을 때 우르르 무너져 버려요. 그리고 그 한마디 말씀이 이기게 만드는 거예요. 종교개혁 했던 루터도 뭐 많은 말씀 붙든 게 아니잖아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 붙들고 벌떡 일어나게 됐잖아요. 한 구절의 말씀이 한 체제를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의 검 붙들고 일어서는 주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사역을 중단하고 있을 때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그 당시에 힘들지 않다고 느꼈던 이유가 뭘까? 제가 시편 119편이 말씀에 관한 장이잖아요. 92절을 보면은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을 거라고. 제가 이 말씀이 정확히 맞았더라고요. 너무 힘든데 그걸 모르게 지냈어요. 왜냐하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 말씀 연구하고 하는 게 너무너무 즐거움이 돼가지고, 원래 고난은 사람을 썩게 만들고 죽게 만드는 거거든요. 망가지게 만드는 거거든요. 고난 당해보세요. 그러면 다 망가져 버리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말씀이 내게 즐거움이 돼서 고난 중에 멸망하지 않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똑같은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외적으로 어려워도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는 말씀이에요. 말씀이 내게 즐거움을 주고요, 힘을 주고 무기가 돼서 이 고난 중에 멸망치 않게 만드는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치열하게 말씀 앞에 서 있어야 돼요. 그러면 다 이해하려고 그러지 말고요, 그 한 말씀이 있다고요. 그게 나를 살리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이걸 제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일목요연하게 모아놨잖아요. 영적으로 무장해야 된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서 이렇게 무장하고 나면은 이 모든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태도인데, 이제 세 번째 태도에 있어서 바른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가서 싸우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그래서 파이팅 정신이 있으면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근데 그거 아니죠. 먼저는 선점의 원리예요. 우리가 착각에 빠지는 것 중에 하나가 싸우면 된다, 그건 객기입니다. 선점의 원리예요. 그래서 1차 싸움은 마귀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나와의 싸움이죠. 성령 충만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5장 16절을 보니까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 뭐 옛날에 뭐 맞는 예화로 많이 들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알코올 중독자가 있어요. 그 치료를 받고 난 다음에 이제 치유가 된 줄 알았는데 술집 앞을 지나가는데 또 충동이 오는 거예요. 중독이란 게 쉽게 못 끊잖아요. 그럴 때 지금은 없지만 뭐 미국에 그 뭐 우유 뷔페 같은 게 있었는가 봐요. 마음껏 먹는 거, 그죠? 이렇게 제한 두지 않고. 그래서 2달러 50센트를 내고 배가 터질 정도로 가득가득 우유를 다 마셨더래요. 그리고 나와 보니까 술 마실 생각이 없더라. 이게 선점의 원리예요. 우리가 내가 비어있는 상태, 내 의지만을 가지고 죄와 부딪히면 이긴다 그래봐야 이를 악물고 한두 번밖에 못 이겨요. 결국에 넘어지게 돼 있거든요. 우리는 이를 악물고 싸우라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성령 충만하라, 이렇게 성령 안에서 행하라. 성령으로 가득 채우면요, 육체의 욕심이 들어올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대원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성령으로 가득가득 채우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모습이 있어야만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1편 얘기가 그거 아니에요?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여호와의 율법을 날마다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운 자들은 넘어지지 아니하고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없이 말하면요, 이게 지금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성령 충만 없이 가면은 그 말을 하면 말을 할수록 문제를 일으킵니다. 성도들 가운데 한두 사람이라도 이렇게 준비 안 된 사람들이 가서 이게 설치되기 시작하면 이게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로마서 3장에 보면은 성령에 지배되지 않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목구멍이 무덤이래요. 열린 무덤. 그래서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러니까 성령으로 선전되지 않은 사람은 말만 하면 속이는 거예요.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말만 하면 독이 나오는 거예요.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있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뭐 다 안 읽어드릴게요. 뭐 쭉 나와요. 28절까지. 그래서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힘이 의의 병기가 아니라 불의의 병기로 쓰임받게 되는 거죠. 선점의 원리라는 거 잊지 말고. 그래서 목사들한테 옛날에 선배들이 항상 얘기했던 게 그거였습니다. 강단에 서기 전에 한 2시간 엎드려 있어야 된다고. 왜냐, 그 성령으로 채우지 않으면 이게 말씀이 나가는 게 아니라 독이 나갈 수 있잖아요. 선점의 원리. 성령 충만함으로 쓰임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더 중요한 건데 이건 뭐냐면은 기다림이에요. 사실 한 판에 다 끝난다 그러는 건 다 가짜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뭐 이거 먹으면 다나 만병통치약, 그럼 가짜약이죠. 만병통치약 가짜야. 내가 이상하다 그랬다고요. 뭐 한동안에 뭐 외국만 갔다 온 사람 다 게르마늄 그래가지고 뭐 팔찌 끼고 다니더라고. 난 그랬어요. 저게 효과가 있나? 저는 이상 그런 거 안 믿거든요. 뭘 끼고 다녀도 될 것 같으면 그 벌써 옛날에 그걸 다 했지. 그리고 모양새도 좀 이상해요. 저거 중금속 같기도 하고 저 몸에 나쁠 것 같은데 하여튼 모든 그 귀가 얇은 할머니들은 다 끼고 다니더라고요. 이번에 나왔죠. 그게 독일산이 아니고 중국산이고 그 원가 2,000원짜리인데 그걸 뭐 싸게는 8만 원부터 비싸게 60만 원까지 산 사람이 있다고. 그런 거 다 가짜예요. 한 판에 끝난다는 건 다 가짜예요. 다 가짜고, 가짜의 특징은 언제나 쉽게 된다는 거예요. 쉽게 되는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는 뭐냐 하면 내 변화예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이렇게 뭐가 힘이 발산돼서 나가는 게 아니고, 뭐 내가 능력이 좀, 뭐 잠깐 모세 코스프레 하지 마세요. 내가 모세같이 뭐 지팡이를 들면 나를 통해서 뭐가 찌릿찌릿 나가고 그런 거라고 생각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라고요. 대부분의 문제는요, 내 문제예요. 내 문제. 내 문제를 놓고 struggle 하는 거예요. 내 문제를 놓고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내 문제를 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나는 사명자 같지도 않아요. 그냥 내 문제예요. 내 문제. 내 문제 갖고 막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내 문제 갖고 기다리는 거를 통해서 내가 변화가 돼요. 그러면 내 문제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변을 변화시키셔요. 이게 참 놀라운 거죠. 그래서 내 문제는 내 문제가 아니에요. 공동체 문제고 내 문제가 꼭 사명이에요. 한나가 대표적인 거 아니에요. 한나는 자기 문제 아니에요. 아기 못 낳는, 아들 못 낳는 문제. 자기 문제 갖고 열심히 struggle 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변화가 되고 브닌나와 싸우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엎드리고, 그래서 한나가 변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들 얻었어요. 개인 문제 해결된 거죠. 그게 개인 문제예요? 메시아의 왕국, 다윗 왕국을 열 수 있는 사무엘이 태어난 거예요. 사무엘부터 다윗 왕국이 시작이 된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자기 문제를 통해서 기다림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잖아요.
우리 어젠가요 그저껜가 그 사도행전 16장도 봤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 문제죠. 자기 전도지만 아시아로 가서 복음 증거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자꾸만 성령이 막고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고 그게 자기 문제예요. 자기 문제를 갖고 왜 이렇게 나는 사역이 안 풀리나, 이렇게 왜 길이 안 열리나, 그 자기 문제 갖고 열심히 뛰었다고요. 그래서 기다렸죠. 자기 문제라니까요. 근데 크게 보면 뭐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요. 하나님이 유럽 선교를 위한 발걸음이라고요. 토인비 말에 의하면 바울이 탄 배가 유럽의 문명을 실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막히고 내가 안 되는 것 같아 내 문제를 가지고 열심히 뛰면 그게 기다림이라고요. 기다림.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기다림과 부르짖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기다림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변화. 근데 내가 변화되는 과정에서 나만 변화가 되는 게 아니라 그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문제를 놔두고 자꾸 남의 문제 다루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가 변화되면 교회도 변화가 되는 거예요. 간사가 변화되면 팀도 변화되는 거고, 이 집안 한 사람 변화되면 가정도 변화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몇 군데 보면은 사도행전 14장 22절 보니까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역이 잘 안 되거든요. 힘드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믿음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 그러는데, 그 능력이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이 좀 엉뚱하죠. 믿음 안에서 능력을 주신대요. 근데 환난을 많이 겪어야 되는 거래요. 그럼 뭐 감이 딱 오죠. 환난이 없는 게 아니구나. 환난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 그런 얘기구나. 이제 감 잡죠? 성경 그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환난이 없는 게 아니고 고난이 없는 게 아니구나. 믿음이라는 것은 주님과 함께 이걸 돌파해 가는 거구나. 돌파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변화되고 그게 사역이구나. 그러니까 환난 없게 해달라는 얘기는 일 안 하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사역이 뭐예요? 생명이 죽음과 부딪히면 싸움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돌파해 가는 거구나. 그러면 이제부터는 환난이나 고난에 대해서 이상하게 여기는 게 아니에요. 아, 이기면 되는 거구나. 주와 함께 가면 무조건 이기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죠. 이게 고난만의 문제가 아니고 뭐 환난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자기 약함의 문제도 마찬가지죠. 고린도서 12장 9절에 보니까 그 자기 육체의 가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때 뭐 간절히 기도하면 우린 그러잖아요. 이게 뭐 해결이 되고 뭐 그런 방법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러면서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조건 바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 더 의지하면은 이게 능력이 임해가지고 약해도 일할 수 있구나. 그죠? 그 약한 게 하나님 의지하는 힘이 되기 때문에 이게 더 강한 것이 될 수 있겠구나. 잠깐만 이런 게 한 개, 두 개 쌓이다 보면은요, 조건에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나 자신을 쳐다보고 일이 될지 안 될지 판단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구나. 그걸 믿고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영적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선점의 원리와 기다림. 하나님 기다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God works when we pray. 우리가 기도할 때 기다림이 기도 아니에요. 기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이게 영적 싸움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영적 싸움에서 꼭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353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